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주릴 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자와 우리 밥식자, 먹을 식자가 있습니다. 나와 관련돼서 먹는 것, 그때 그것이 주리다라는 뜻이라는 거죠. 그것을 성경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오른편 양들에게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자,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말합니다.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clears throat> 대접하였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주릴 때에 너희들이 음식을 주었다라는 거죠. 나자가 들어가야 주리다는 뜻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내가 부르짖는 날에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을 때의 모습이죠. 속히 응답하소서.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가 음식 먹기를 잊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원수들이 주릴 때에, 내가 주릴 때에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는 그 쓸개를 줄 때에 나는 주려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성들이 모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광야에서 주려 죽게 되었구나 라고 이야기했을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릴 것이다. 주릴 때에 내가 양식을, 만나를 출하기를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자, 에스더를 보십시오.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말합니다. 유다인들이 다 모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밤낮 먹지 말고, 자, 나를 위해서 먹지 말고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나와 나의 시녀도 이렇게 금식하면서 줄이는 거죠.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3일 후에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주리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아람의 사마리아를 공격했을 때 성중에 크게 배고픔이 있었죠. 주림이 있었죠. 그때 어떻게 합니까? 한 여인이 말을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내 아들을 삶아 먹었습니다. 내 아들을 양식으로 먹었습니다. 굶을 때에 내 아들을 삶아 먹었습니다. 라고 왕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다른 사람은 자기 아들을 숨겼습니다. 그래서 못 삶아 먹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근이 올 때에 지금 주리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말합니다. 그릿 시내가에서 내가 까마귀로 너를 먹일 것이다. 내가 먹일 것이다. 까마귀로 먹일 것이다. 네가 배고플 때 그릿 시내가에서 먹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내가 사르밧 과부에게 명령하여 음식을 네게 줄 것이다. 내가 음식을 줄일 것이다. 네가 배고플 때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과부가 어떻게 합니까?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고, 내가 사르밧 과부가 이야기합니다. 내가 음식을 만들고 먹고 죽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배가 고픈데 죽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때 엘리야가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덩이를 음식을 만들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주리다는 뜻이 됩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여서 어떡합니까? 요셉의 형제들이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때 야곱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베냐민을 나와 함께 보내시면 양식을 사서 우리가 다 살고 죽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어떻게 합니까? 야곱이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라 하고 베냐민을 요셉에게 보내게 되는 거죠. 자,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내 생명을 거두십시오. 나는 내 조상보다 낫지 못합니다 하니까 천사를 보내셔서 어떻게 보면 일어나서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때 엘리야가 주리고 있었다는 거죠. 자, 기근이 심해서 음식이 없었을 때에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에 사라에게 말합니다. 그대는 나를 누이라고 하라. 나를 누이라고 하라. 기근이 있을 때에 나를 누이라고 하라 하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죠. 자, 탕자의 비유를 보시면 탕자가 흉년이 들어서 궁핍할 때 내 아버지의 집에는 양식이 풍족하도다. 내 아버지의 집에는 양식이 풍족하도다. 그때 탕자가 어떻게 했다고요? 굶주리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주리다, 굶다, 굶주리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